그 삼 층에 서서 어, 영산강 유역에 있는 영산포에 천이백 명의 폭도들이 칠십여 대의 무장 차량에 무장을 하고 광주 해방구를 들어가려고 했던 그 길을 제가 차단하면서 어, 정웅, 정윤 소령이 예비군 대대장이었습니다. 거기 사단장은 정웅 소장이었고요. 네. 그런데 정웅 소장이 그 계엄령 하에서 어, 그 사태를 막아야 될 사람이 무장 해제를 시키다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 전남 경찰국장을 했던 안병화 경관이 전 경찰의 무장 해제를 시키고 도주했던 것입니다.
예.
그놈 쳐 죽일 놈인데 오히려
그래, 네,
저 이십일 일이죠.
상을 받았어.
이십 일 오전 여덟 시.
그랬던, 그랬던 안병화 경찰국장이 지금은 어떻게 된지 아십니까?
네.
치안감으로 일 계급 승진해가지고 오일팔 유공자로서 혜택을 보고 있습니다.
영웅이 됐지.
이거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그러면 제가 다른 건 몰라도 그때 방송했던 내용을 한번 여기서 재현하겠습니다. 무장 폭도들은 들어라. 무장 폭도들은 들어라. 여기 계엄군 삼백여 명이 지금 나주읍에 진입하고 있다. 무기를 버리고 귀향하라. 무기를 버리고 귀향하라. 귀향하지 않는 사람은 사살하겠다 하는 방송을 수십 차례 외치면서 했지만 열여섯 명의 현역병을 데리고 천이백 명을 상대로 해볼 수가 없어서 선무 방송으로 그쳤던 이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면 그때 해방구 설정을 해가지고, 해방구란 것은, 어, 저희들이 북한 북괴가 쓰는 용어입니다. 그 전남 도청을 점령해서 해방구로 선포를 했던 것입니다.
예, 예.
그때 계엄군 많이 희생당했죠.
예.
거기에 주암마을, 화순에서 거리해왔던 주암마을을 지켰던 여기 현장 계엄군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 저한테 개인적으로 고맙다고 한 분입니다. 이분이 고맙다고 할 때 왜 고맙다고 했느냐? 거기 광주와 나주 가는 이십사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십사 킬로미터 구간. 광주 목포 간 신의주 국도 일 호선이 단 하나입니다.
예, 맞.
그런데 그 천이백 명, 김대중의 사조직인 국민연합 세력과 카톨릭 농민의 간첩이 앞장섰던 서경원이, 그 세력들이 광주로 무장폭도들 천이백 명을 데리고 해방구를 지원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길을 저희가 그 차단했던 것입니다.
칸, 카노.
차단을 막았.
그 저 저 저 저 뭐야 총기 육천여 정 훔쳐서 들어, 들어가는 상태죠.
예.
그렇죠. 그 이유입니다.
예, 그렇죠. 이십 일 날.
예, 십구 일 날 오후에.
최초 십구일 날, 십구일 날 오후 한 시부터 세 시까지에 에, 나주 경찰서가 후퇴를 하고, 어, 나주 예비군 대대 무기고가 피탈됐는데 그 일개소에서 피탈된 무기가 엠 육십 기관총을 비롯해서 천육백 정, 나주 경찰서에서 피탈된 것만 해서 이백육십 정, 그래서 이천여 정에 가차온 것입니다.
예.
그러면 삼십팔 개 무기고에서 피탈한 전체 무기가 오천팔백여 정인데 이십 퍼센트에 가차온 무기가 나주에서 털려가지고 광주 해방구로 해방구로 운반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선생님 유튜브를 제가 보면서 책을 썼는데요. 너무나 선명해. 그래서 제가 김동문 선생님이 본 내용이다 하고 그대로 집어였어.
음, 그러게.
예.
예.
이 도청을 점령해가지고 도청 앞 광장에 장착했던 엠 육십 기관창이 나주 예비군 대대에서 피탈된 무기입니다.
예, 맞습니다.
이틀 후에 바로 수송돼가지고 도청 옥상에 장착되는 것입니다.
엠 육십 캐리버 오공.
요거는 이제 엠 육십이라고 하지 않고
예.
캐리버 오공.
캐리바 오공하고 엘엠 삼십.
그러, 그렇죠.
아, 엠 육십 아니고 캐리버 오공.
그래가지고, 예, 도청 삼 층에 장착을
그겁니다. 엠 육십이 아니고요.
엠
해가지고 도청에서 백 미터 거리에 있는 우측에 있는 전일 빌딩,
어, 캐리버 공이네.
예, 예,
그게 과거 전남일보 건물이었습니다.
어, 맞아, 맞아.
그 전일 빌딩 건물에다가 이 기총 사격을 했던 것인데 지금에 와서 그들이 어떻게 왜곡을 했느냐, 헬기가 기총 사격을 해서 탄원이 여기 박혀있다고 그렇게 거짓말했던 것입니다.
미친놈. 천, 천장으로.
예, 맞습니다.
오일팔 사태가 바로 끝나고
북한에.
북한이 만들어놨던
예, 제철소.
김정일이 광주 민중봉기를 일으킨 직후에 만든 오일팔 청년호 일 호, 이 호로 해서 북한에서 만들어서 제작해놨던 것입니다.
예. 그러면 무조건, 무조건 오일팔이야.
제철 공장. 예, 무조건 오일팔이지.
이 사진은 그때 당시 이 칼라 사진이 귀할 때입니다. 없을 때인데 흑백으로 나왔습니다. 여기가 도청입니다.
예.
이 바로 앞이 건물이 지금 전일 빌딩 성역화시킨 도청을 지금 오일팔 재단에서 성역화시켰습니다. 도청을 아세아 문화전당이라는 명칭으로.
예, 이제 지금 뭐, 예.
근데 거기를 도청을 점령해가지고 도청을 경계하고 있는 시민 폭도들입니다.
팔십억이라 그랬죠? 백사십칠. 아, 맞다. 백사십칠. 나도.
여기가 도청에서 백여 미터 어, 좌측에 있는
전일, 전일 빌딩.
예.
엠비씨 광주 방송국입니다.
아, 아, 예, 예. 불, 불탄 거.
이 광주 방송국을 불태웠던 것입니다.
그 당시, 예, 이십일 날
이 폭도들이.
예, 예.
밤에 불로 질렀.
예, 예.
그래가지고 이 광주 방송국의 보도부장을 하고 있던 노성대가 저와 아, 기자 동년배입니다. 도청 출입을 했는데 자기 근무하는 회사에 불을 지른 폭도들을 에, 김대중 정권이 들어서기가 직전에 에, 김대중 편에 서서 어, 방송위원장을 했던 사람입니다. 노성대 방송위원장 아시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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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방송위원장을 했던 사람입니다.
예, 예. 아유.
방위산업체인 아세아 자동차 아, 공장에 에, 장갑차를 해서 궤도차라 하죠?
예, 예.
저 바퀴 달린 걸로 바꿔졌으니까 네.
예, 예, 궤도차.
그 신형차와 비롯해서 탈취한 무장 차량을 타고 지금 도청으로 진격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사진은.
참, 그거 보니 새롭다, 새로워.
그리고 어, 여기 있는 이 역사로서의 오일팔 책자는 전사권입니다. 전사권 천여 매의 원고를 지금 고인이 된 이 정창인 박사가 미국에서 저한테 가져왔던 것입니다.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걸 출판을 해야 되겠다 해서 어, 아무리 출판사를 찾아도 출판사가 없다가 애국 출판사인 비봉사를 만나서 이걸 출판을 좀 해줄 수 있느냐 했더니 이 적자, 적자가 뻔한데 이 책을 해서 판매 중지를 당할지도 모르는 책인데도 어, 책을 해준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미국에 있는 재미사학자 아, 김대령 박사가 저와 공동 저자로 하면 어쩌겠냐 하고 비봉 출판사에다가 이 얘기를 했던 것인데, 제가 공동 저자가 되면은 국내에서 탄압을 받기 십상이니 내 이름을 빼야 되겠다 해서 빼서 대신 에필로그 이십 페이지에 저희 기록물 반란의 도시 체험 수기를 여기다가 삽입해 놓은 것입니다.
아, 그러셨네. 예, 예. 예, 예, 예.
여기에서 우리 김대령 박사는 이십여 년을 저와 이 역사학을 같이 오일팔의 진실을 규명하는데 앞장을 섰기 때문에 예, 참 영광스럽게도 오일팔의 영웅 김동문 기자 해가지고 서문에서부터 썼던 것입니다.
아, 아이고, 제가 몰랐습니다. <laughs> 그 책을 읽어서도 제가 몰랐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이, 제가 양해 말씀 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저 김덕수 회원이 예, 병중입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여기 오면서도 알리지 않고 왔습니다. 그랬더니 이 우리 최종원 후배를 통해서 왜 나한테 알리지도 않았냐 해서 분개해가지고 화가 나서 얘기, 아까 저한테 공격을 제가 많이 받았습니다.
예.
근데 예, 몸이 아픈 사람이 또, 어, 그 친구가 조금 그 뭡니까 그 평양 한복판, 이 빨갱이들이 있는 전라도 광주 평양 한복판에서 있기 때문에 무지한 탄압을 받고 죽음 협, 협박을 그렇게 많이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친구한테는 그, 어, 전쟁에 대한 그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까도 그 제지를 시키고 한 이유가 어, 그거였으니까 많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괜찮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늦게 오셨는데 우리 저 허 의원님 조금 일어서 보세요.
저희들끼리인데 뭐.
이 오일팔 단체가 아, 화려한 사기극의 실체라는 영화를, 화려한 휴가라는 영화를 만들었죠.
예, 예, 예.
네, 그게 지금 좌파의 선봉을 쓰고 있는 문익환 목사, 북한에서 어, 문익환의 기념 우표까지 만들 수 있는 그 문익환이, 문익환의 아들 문성근이, 또 노사모의 대표격은 명예람이, 이런 친구들이 이 문화예술계를 전부 장악하고 있는 처지에, 예, 내가, 예, 허교 동지 저 춘부장 대신 어, 허장자 강자 허장강 씨를 제가 굉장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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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계남.
오.
좋아합니다. 젊어서부터.
큰일
어? 예, 그래서 어, 지난번에 어, 진해 그 연평해전 있죠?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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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렇게 탄압을 받던 그 예, 재능 기부로 진해까지 가서 어? 무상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이 재능 기부뿐이다 해서 촬영에 응했던 사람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우리 이제 앞으로 어, 우리 단체에서 이를테면 어, 다큐멘터리가 됐던 영화를 제작할 때 큰 일을 맡아줄 뿐입니다.
오. 아이고.
예.
잘 부탁합니다. 아니, 모습 보니까 딱 그 모습이네.
아유, 마무리가 안 됐는데 마무리를 아까 내가 빨리
<laughs>
아, 제가 자, 잠깐만 뒤늦게 오신 분 한 분 더 소개할게요.
아니 아니, 아니 잠시만. 아니, 아니 잠.
<laughs> 소개할 사람 있었네.
그래 짧 짧게 내가 꺼내 죄송합니다. 죄송하고 지금 금방 말한 정창인 박사님도 갑자기 생각.
소개할 사람 있어.